지금 전 세계 2차, 3차 지금 코로나 대태풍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에서 가장 대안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유럽발 변이에 대해서, 유럽 변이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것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이며, 지금 후속타로 또 개발하고 있는 것이 남아공 변이를 남아공 현지에서 직접 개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남아공 현지인가? 셀트리온은 이에 발맞춰서 현재 이미 32번 후보 항체를 활용해서 변이 맞춤형 칵테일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제 5개월 이내에 임상을 완료해서 지금 영국발 변이는 다 잡았고 남아공 변이가 우점종 바이러스로 자리 잡기 전에 개발을 마친다는 방침입니다. 그리고 이미 셀트리온은 칵테일 방식으로 현재 나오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뿐 아니라 향후 발생하는 혹시나 모를 다른 변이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플랫폼을 확립했다. 확립을 준비 중이다가 아닙니다. 확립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기대를 해보시고요. 지금 대안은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지금 세계의 모든 코로나 치료를 잠식시킬 수 있는, 잠재울 수 있는 그런 핵폭발력을 기대해 보시면서 그 순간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주가가 한 방에 치솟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과 예견을 해봅니다. 후속버전 코로나 치료제 개발, 이것이 시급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은 지금 국내에서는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종근당, 대웅제약, 일양약품 등 신약사들이 지금 계속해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을 해왔는데 지금 다 무산됐죠. 예. 그리고 요것에 발맞춰서 지금 유럽에서 엄청난 기세로 지금 확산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심각합니다. 유럽. 지금 곳곳에서 지금 코로나 봉쇄 지금 반대 막 시위, 엄청난 시위와 지금 조금 이 상태가 더 확산된다면 일부 곳곳에서는 아비 규환 상태까지도 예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망자가 지금 100만 명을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유럽 코로나 사망자 100만 명을 넘어가지고 사망자가 100만 명을 넘었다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지금 그리고 브라질 신규 확진자 10만 6박 하면서 독일, 이탈리아 지금 곳곳이 지금 난리가 아닌데요. 요것은 지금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지금 변종 바이러스 문제입니다. 변종 바이러스가 굉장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굉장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지금 핵심적인 요소는 지금 유럽에서 2차, 3차 지금 지속적으로 문제가 불거지고 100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오면서 어마어마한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핵심적인 문제는 심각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전에, 아주 예전에 유럽에서 페스트로 인해서 인구의 유럽 인구가 거의 초토화됐죠. 거의 초토화돼 가지고 거의 막 몰살하다시피 이 흑사병, 그 페스트에, 그게 사실은 이제 몽고에서 건너갔다는 추론이 있는데요. 그러면 왜 아시아 몽고는 멀쩡했을까? 그것은 전혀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새로운 변종이었었기 때문이죠. 변종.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남미에서도 지금 남미 원주민들은 유럽에서 넘어간 그 몇몇의 사람들, 단 몇 명의 사람들로 인해서 아메리카 인구가 대부분이 몰살을 했죠. 그것이 변이에 의한 것이라는 겁니다. 이만큼 변이가 무섭고 끔찍한 것입니다. 지금 그런데 코로나 양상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최초 우한 폐렴에서 시작돼서 단지 그 몇 명이었을 그 소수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작은 그 시초, 박쥐, 뭐 고양이 그런 작은 기생 바이러스가 큰 전파를 일으켜서 이렇게 엄청난 피해를 일으키고 있는 것인데요. 예, 지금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각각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AZ 백신, 뭐 실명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AZ 백신 아시죠? AZ 백신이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죠. 예, 혈전 응고 발생 논란을 빚어서 지금 백신 접종을 일시적으로 중단을 했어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이것이 문제가 아닐까 지금 사료됩니다. 이 AZ 백신 접종을 중단함으로 해서 피해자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예를 들면 지금 독일 인구 같은 경우는 신규 확진자가 예상치가 50이었는데 지금 88.8로 신규 확진자 88.8로 엄청 늘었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피해자가 어린이와 젊은 성인층 신규 확진자가 대폭 늘었다는 것이 엄청난 문제이겠. 지금 이 모든 것이 2차와 3차 핵심 전염병 확산이 이 예전에 그 중국발 그런 우한 폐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변이에 의해서 이런 양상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로 인해서 지금 전혀 다른 변이 치료제가 개발이 시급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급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국내 제약사들도 지금 계속 지금 종근당 대웅제약, 일양약품들이 지금 계속 지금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죠. 개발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대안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영국발 변이 아주 굉장한 효과를 내고 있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2차, 3차 지금 크게 확산되고 있는 이 변이 바이러스의 대안으로서 렉키로나주, 영국발 변이에 대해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이 렉키로나주가 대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좀 너무 상업적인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앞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이 매출 신장과 주가는 어마어마한 확산세를 펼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이 이 렉키로나주를 따라할 대안이 없어요. 지금 그리고 국내 매출 최고, 국내 바이오 매출의 최고 위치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셀트리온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이고 그 후속으로 있는 것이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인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위탁 생산으로 지금 4분기 시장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실적을 이제 거두고 있어요. 코로나19 치료제 위탁 생산을 해서 지금 굉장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에 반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은 어떻습니까? 자체 생산이죠. 자체 개발. 이것은 감히 누구도 반론하지 못할 실질적인 큰 어떤 추세에 막을 수 없는, 꺾을 수 없는 그런 기폭제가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자체적인 개발과 생산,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그 누구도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을 뛰어넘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핵심 포인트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서정진 회장님을 주도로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은 어디까지 보고 있는가? 그것은 지금 전 세계의 2차, 3차 지금 코로나 대태풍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에서 가장 대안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유럽발 변이에 대해서, 유럽 변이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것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이며, 지금 후속타로 또 개발하고 있는 것이 남아공 변이를 남아공 현지에서 직접 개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남아공 현지인가? 그것은 남아공에서 개발하지 않으면 자체적으로 국내에서 어떤 그 이동을 통해서 개발하지 않으면 그 현장에 대한 그런 디테일한 면을 가질 수 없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자, 힘내시고 화이팅 해보시자고요. 화이팅입니다.